미국 CFTC 상품선물거래위원회에서 SEC 증권거래위원회는 빠져라! 비트코인과 암호화폐는 우리 관할이다! 라고 일침을 놓습니다. 자세한 내용 함께 살펴봅니다. 안녕하세요. LA의 비트슈아입니다. 먼저 오늘 이더리움이 성공적으로 런던 하드포크를 마쳤습니다. 기대 이상의 결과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가격이 올라갔다 이게 아니고요. 오늘 하드포크에서 가장 중요한 게 EIP 1559, 그 중에서도 코인 소각이었는데요. 이게 예상 수치보다 훨씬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코인 소각이란 블록을 만들 때 코인을 태워서 없애버린다. 이게 진짜 블록 이렇게 태우는 게 아니고 찾을 수 없는 주소로 보내버리는 건데요. 채굴되는 개수보다도 소각되는 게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더리움의 공급량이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그러면 공급이 줄어버리니까 이더리움의 가치가 더 올라가겠죠. 이 부분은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소각 시작한 뒤 24시간이 지나면 하루 데이터가 나오기 때문에 내일 영상에서 제가 심도 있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이더리움의 미래는 아주 밝다. <laughs> 이더리움 홀더분들 미리 웃고 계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런 말 한다고 지금 이더리움을 사시면 안 됩니다. 지금은 거의 모든 코인들이 저항선을 두드리고 있는 상태지요. 매수는 지지선에서 기억하시죠? 그리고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사기꾼들이 너무 많습니다. 먼저 제 영상에 코인소통방 관리자, 무슨 카톡방, 텔레그램 이딴 거 댓글 달리면 절대 들어가지 마시고요. 이제 다 아시죠? 그런데 더 심각한 사기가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합니다. 에이다 관련 유튜브를 찾다 보면 칼다노 파운데이션에서 라이브로 진행하는 유튜브가 자주 나옵니다. 자, 이런 식인데요. 저도 어제 생각 없이 이렇게 찰스가 라이브를 한다길래 기쁜 마음으로 들어갔죠. 그런데 보다 보니까 이거 왼쪽에 코인을 나눠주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2500개를 보내면 5000개를 보내주고 5000개를 보내주면 10,000개를 보내준다고 써 있습니다. 이거 완전히 사기 같은데 보시는 것처럼 칼다노 로고가 딱 그려져 있고 구독자가 여기 보시면 87,000명이죠. 1844명이 라이브로 보고 있고 좋아요도 3200개나 있습니다. 이 스크린샷은 사실 제가 어제 본 건 아니고 다른 걸 찾아온 건데 어제 제가 본 건 구독자가 80만 명이었습니다. 근데 보기에도 정말 감쪽 같지요? 여기 있는 웹 주소로 이렇게 들어가 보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멀쩡해 보이는 사이트죠. 여기에 내려가 보면 자, 2,500개를 보내면 5,000개, 쭉쭉 내려가서 50만 개를 보내면 100만 개까지도 보내줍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QR코드를 찍어서 휴대폰으로 찍어서 에이다를 보내면 두 배로 보내주는 거죠. 50만 개를 보내면 100만 개까지 보낸다고 하니까 여기, 그런데 여기 한 사람의 앞에 한 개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아, 이 못된 놈들 이거. 와, 이렇게 50만 개를 보내면 어떻게 될까요? 그걸로 끝입니다. 이렇게 에이다 50만 개 보내면 다시는 연락도 없고 이 웹사이트 내일이면 없어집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여기에 속아 넘어가서 피 같은 코인을 보내셨습니다. 야, 정말 저한테 어떡하냐고 연락을 주셨는데 방법이 없습니다. 아, 이거 너무 속상하죠? 여러분, 절대 이런데 속아 넘어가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데 말고도 어디로 코인을 보내라 하는 건 다 사기입니다. 절대 절대 속아 넘어가지 마시고 절대로 피해를 보시는 분들이 없어야겠습니다. 아, 이제 오늘의 본론 들어가겠습니다. 어제 제가 게리 겐슬러가 언급한 규제 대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고 계시는데요. 그런데 어제 상품 선물거래위원회, 말도 어려운데 여기 의장인 브라이언 퀸텐즈라는 사람이 트위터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분명히 하자. SEC는 상품 거래에 대해서 아무 권한이 없다. 그 상품이 보리든 금이든 기름이든 아니면 암호화폐 자산이든. 그러니까 이 사람이 게리 겐슬러가 에스펜 포럼에서 발언한 내용을 보고 아, 쟤 너무 나가는데 하면서 이 저지를 해주는 모양새죠. 이런 겁니다. 게리 겐슬러가 규제의 칼날을 막 갈고 있었죠. 브라이언 퀸텐즈가 뒤통수를 딱 보다가 이 자식하고 탁 치고, 야, 뭐하냐? 쟤네들 우리 관할이야. 딱 이러면서 <laughs> 저지를 해주는 모양새인데 이거 아주 재밌게 돼가고 있죠. SEC는 증권거래를 관할하고 CFTC는 상품과 선물 거래를 관할을 합니다. 그런데 가만 보니까 CFTC는 친암호화폐 기관처럼 약간 보이는 것 같죠? 정부 측에서는 암호화폐 다 싫어하는 줄 알았는데 아, 그게 아닌가요? CFTC 웹사이트에 가보면 비트코인 관련 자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화면에서 보시는 건 제가 CFTC 홈페이지에서 다운을 받은 서류인데 비트코인은 자산이고 CFTC가 관할한다고 여기 이렇게 써있죠. 자, 브라이언 퀸텐즈의 트윗으로 지금 트위터가 뜨거운데요. 그 밑에 달린 댓글을 몇 개 보겠습니다. 여기 정글 잉크 XRP란 분이 이렇게 물어봅니다. SEC가 증권이 아닌 암호화폐를 구분해주는 걸 거부하고 있는데 명확성을 위해서 CFTC에서 이걸 좀 구분해 줄 수 있냐? 아, 이렇게 좀 해주면 좋겠죠. 어제 인터뷰에서도 그래서 어떤 코인이 증권이고 어떤 코인이 증권이 아닌데 라고 게리 겐슬러한테 물어보는데 확실히 대답을 안 합니다. 그래서 CFTC 입장에서는 어떤 걸 순자산으로 구분하는지, 그러니까 증권이 아닌지 이걸 좀 알려주면, 기준을 알려주면 좋겠죠. 여기에 대해서는 아직 답은 없습니다. 자, 그 밑에 XRP 전문 변호사 제레미 호건 변호사가 글을 달았습니다. 자, 거래위원회에서 법원에 3자로 입장 표명 서류를 제출하는 경우가 있는데 SEC와 리플 소송에 혹시 이런 입장 표명 서류를 제출할 거에 대한 어떤 결정이 있냐? 아, 예리한 질문이죠. 그러니까 법원에 이번 소송 케이스에 3자로서 다른 기관에서 입장 표명 서류를 제출할 수가 있다 이건데요. 그러니까 이 제레미 호건 변호사의 말은 말만 던지지 말고 구체적으로 뭐 액션을 취할 거냐? 라고 물어보는 거죠. 만약에 다른 정부 규제기관에서 의견을 제출한다면 SEC와 리플 소송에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죠. 자, 이 CFTC는 벌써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선물 거래를 관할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여기에 대해서 전문성을 가진 기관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브라이언 퀸텐즈는 아직 답이 없습니다. 아무래도 조심스럽겠지요. 자, 이 사람이 뭔가 용단을 내려준다면 영웅으로 길이 길이 남을 수도 있겠는데 말이죠. 아, 이거 좀 잘해줬으면 좋겠죠. 자, 브라이언 퀸텐즈의 선임인 크리스 지안칼로란 사람이 또 이렇게 글을 올립니다. 미국 정부 기관 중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규제의 경험을 가진 기관은 단 하나다. SEC가 아니고 CFTC다. 만약 바이든 행정부가 암호화폐 규제에 대해 심각하게 고려한다면 책임자로 CFTC 의장을 선임해야 한다. 아, 진짜로 이렇게 되면 좋겠죠. 자, CFTC 인물들이 이렇게 나서는 게 리플 소송에 얼만큼 영향을 끼칠지는 미지수입니다. 큰 도움이 안 될 확률이 더 높겠지요. 자, 하지만 제가 굳이 이렇게 목소리를 높여서 여러분들께 자세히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미국 정부나 기관들이 다 암호화폐를 미워하는 게 아니다. 그동안 정부 기관들이 나서서 비트코인 암호화폐 이걸 다 무슨 주적으로 생각하는 줄 알고 또 뭐 기회 봐서 다 없애버리는 줄 알고 정부 얘기만 나오면 저희들 긴장을 했었죠. 아, 그런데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정부 기관마다 이해관계가 다르고 정치인마다 또 주마다 시마다 다 입장이 다릅니다.
그렇다면 특정 기관에서 어떤 입장 표명을 한다면 꼭 그렇게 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게 얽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 기관에서 또 여러 개체가 서로 의견을 조율해야 하기 때문이겠지요. 앞으로 어떤 규제를 하더라도 조율을 해가면서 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나온 인프라 빌에서도 세금 뜯어낸다고 채굴자, blockchain 개발자까지 다 보고를 해야 하는 것처럼 이렇게 발표를 했었는데 그게 사실 불분명했었던 거였죠. 자, 어제 나온 수정안에서는 이걸 명확히 해서 채굴자나 개발자, 지갑회사 이런 건 다 빼서 상식적인 방향으로 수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명확해지고 투명한 투자 환경이 조성된다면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투자가 더 활성화되어서 더 발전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본격적인 기관 투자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겠지요. 자, 그리고 XRP 소송. 이 XRP 소송은 결국은 합의를 하게 될 거라고 저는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유리하게 끌고 가면 유리하게 합의를 하는 거고, 불리하게 끌고 가면 불리하게 합의를 하는 거죠. 미국에서 소송을 할 때는 100% 이길 수가 있어도 합의를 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끝까지 법정으로 가려면 돈도 많이 들고 스트레스도 많고 시간도 오래 걸리기 때문인데요. 이길 수 있어도 그냥 좋은 조건에 합의해버리는 게 더 좋은 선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모두가 불안하게 생각하고 있는 규제 관련 이슈를 현실적인 시각으로 풀어보았습니다. 대략 어떤 상황인지 알고 있어야 악재가 나와도 과잉 반응을 하지 않겠죠. 불안 요소가 하나도 없는 투자라면 리턴이 아주 작습니다. 그러니까 불안 요소도 투자의 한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좀 여유를 갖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